자, 저기 캡처를 먼저 해놨는데 쓰리, 쓰리, 투, 원, go. 좀 전에 캡처를 해놨는데 또 까먹고, 예. 일단은, 예. <laughs> 어, 카드 이거 했어요. 오늘, 어, 늦게 나왔는데 첫 오더가 열 시 반, 열 시쯤 시작한 것 같은데 일요일이라서 그런가 봐요. 예. 열 시쯤 시작해갖고 마지막이 일곱 시 사십삼 분 만땅 꽉 채웠어요. 그리고 막판에 세, 세 번이 연달아서, 어, 분당에서, 아니, 뭐 역삼에서 분당 갔다가 분당에서, 어, 분당에서 저기, 어, 원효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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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용산, 용산 쪽 왔다가 용산에서, 어, 또 어디로 갔냐.
한남, 대치동 갔다가, 대치에서 한남동 갔다가, 한남동에서 용산에서 끝나요. 용산, 에, 용산, 그리고 청파동, 청파동, 그리고 공덕동에서 성수동, 딱 이렇게 따다다다닥 해가지고, 예. 예, 카드 이거고, 현금 만 칠천칠백 원. <laughs> 거기에 톨비 포함이니까 만 육천육백 원. 그리고 마이너스 팔백 원. 그 분당에서 오시는 분, 제가 길 잘못 들어가지고 내가 톨비 안 받았습니다. 그리고, 어, 중간에 한 이백 원 빨리 끊었어요. 이 사람 빨리 이렇게 내, 쓰자마자 내리자고. 아무튼 그랬습니다. 근데 그 사람이, 그 사람이 연예인 같은 거, 내린 데가 비티에스 연습실인가 거기 있었대. 안녕. 그 내일 일 안 할 수도 있어요. 차 내일, 어, 엔진오일 가는 날인데 그냥 하루 쉬게 해줄까 고민 중이에요, 지금. 까뜨.